자, 원래라면 뭐 연말이니 이런 거 잘 안 챙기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제가 연말에 영상을 잘 안 올리는 스타일이긴 한데 올해는 연말정산식으로 올해의 씨피유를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평가와 그리고 알바하면서 나갔던 제품들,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 나온 그런 제품에 대한 인식, 그런 것들을 가미해서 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평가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삼십만 원, 그리고 육십, 칠십만 원, 백만 원대 컴퓨터 해가지고 연말에 구매할 컴퓨터, 그리고 연초에 컴퓨터를 구매하실 분들을 위한 올해의 레드노티 견적서를 어, 같이 띄워드릴 예정이니 꼭 그것도 참고해주시고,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어, 올해의 가성비 씨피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짜잘짜잘한 부분에서는 인텔과 AMD 모두 하나씩 뽑았고요. 이제 대표적인 것들, 뭐 올해 씨피유나 아니면 올해 좀 안 좋았던 CPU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회사만 골랐습니다. 자, 첫 번째 올해의 가성비 CPU 부분에서 AMD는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이 그 자리를 차지했고요. 인텔은 구천사백 에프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인텔은 전체 구 세대 라인업 중에서 가장 이제 저렴하면서, 뭐 가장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성능 대비 저렴하면서 괜찮았던 성능을 뽐냈던 구천사백 에프가 이제 올해 가성비 CPU 부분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삼천오백 같은 경우에는 라이젠 부분에서 이제 라이젠 삼 세대가 출시한 이후 좀 뒤늦게 스타트를 끄는 친구였지만 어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격대나 그리고 성능이 그 가격대를 월등히 넘어서는 성능이었기 때문에 삼천오백을 주게 되었습니다. 올해 가성비 씨피유는 요 두 가지 씨피유가 차지하게 되는군요. 자, 올해의 사무용 씨피유입니다. AMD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다시피 삼천이백 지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백 지가 이제 단종 절차를 이제 천천히 밟기 시작하면서 이천이백 지보다는 이제 삼천이백 지가 가격 측면에서는 훨씬 나은 사무용 피씨 CPU 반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가격 안정화가 완벽하게 된 건 아니어가지고 완전히 겨-, 저렴하다 이렇게 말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간단한 영상 뭐 편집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뭐 게임을 살짝 돌리고 싶다던가 이런 용도로서는 뭐 사무용 이상을 보여주는 씨피유였기 때문에 삼천이백 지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AMD에서는 가장 아래 라인업으로는 애슬론 이백 지이나 아니면 삼천 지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느려서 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많이 느려가지고 어, 사무용? 음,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요즘 사무가 그렇게 느린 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백 지는 빼게 되었어요.
그리고 웬일로 인텔에서 사무용 피씨로 딱 쓸만한 적합한 씨피유가 나왔어요. 바로 펜티엄 지 오천사백인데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펜티엄 시리즈가 구 세대, 팔 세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성능이 어느 정도 완전히 좋아졌다고 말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좋아진 편에 이제 속하게 되었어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완전히 이제 이 삼십만 원대에 맞춰야 된다던가, 아니면 AMD에 대한 이제 좀 안 좋은 이제 인식이 있으신 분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안정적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 AMD가 이제 좀 발매 초기에 구매를 하면 오류가 있는 거는 솔직히 맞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감수를 못 하실 분들에 대해서는 아주 완벽한 선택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격도 괜찮아서, 어, 사무용 피씨로는 매우 적합한 씨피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사무용 씨피유는 요 두 가지 씨피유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게이밍 씨피유입니다. 게이밍 씨피유는 가격대가 약 사십만 원대 정도에 분포되어 있는 씨피유들 중에서 이제 선택을 했고요. 이십만 원대 하나, 사십만 원대 하나 이렇게 골랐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십만 원대는 약간 가성비 씨피유랑 겹치는 부분이 어느 자, 어지간히 있어서 이제 올해 게이밍 씨피유는 사십만 원대 씨피유에서 골라봤습니다. 인텔은 i7 구천칠백 케이가 그 자리를 차지했고요. AMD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 엑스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인텔 같은 경우에는 뭐 삼천팔백도 있고 뭐 위 상위 라인업도 있지만 이제 어느 정도 가격 대비 측면에서 괜찮은 라인업 중에 하나인 i7 구천칠백 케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게이밍이라고 제가 말하는 여기서 기준은 어느 정도 고사양의 위치에 있는 씨피유들 중에서 고르게 된 거고요. 물론 게이밍으로도 구천사백 에프가 많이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i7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괜찮았던 올해의 게이밍 씨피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삼천칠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상위 라인업 삼천팔백 엑스도 있지만 가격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긴 하고, 삼천칠백 엑스, 그러니까 게임 분야에서는 좀 많이 못 추리던 AMD가 어, 이번 삼 세대, 그러니까 정확히는 젠 투 이 삼 세대 라이젠을 통해서 게임을 어느 정도 인텔을 추월을 하거나 아니면 비등비등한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대표주자로 삼천칠백 엑스를 고르게 되었어요. 올해의 게이밍 씨피유는 이 두 가지 친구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올해 좀 올해 최고의 씨피유를 보기 전에 좀 안 좋았던 씨피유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최악의 씨피유이자 가장 애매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인 씨피유 중에서 인텔 쪽에서는 i3 구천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유로는 이제 내장 그래픽이 빠진 i3 구천백 에프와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구천백 에프가 더 쌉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차후 선택지로 선택할 수 있는 삼천이백 지, 삼천사백 지와 다르게 이제 내장 그래픽 성능이 많이 딸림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올해 최악이라고는 못하겠지만 가장 애매하고, 어, 왜 사야 되는지 모르겠는 제품 중에 하나로 고르게 되었습니다.
AMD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애슬론 삼천 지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그 상위, 그러니까 좀 돈을 조금만 더 내면 내장 그래픽이 좋은 라이젠 시리즈로 갈 수 있고, 굳이 이 돈을 주고 애슬론을 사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씨피유였어요. 그냥 전체적인 그런 성능치를 봐도 아이쓰리와 이제 견주어 볼 게 안 되고 뭐 펜티엄 정도랑 견줘볼 게 되는데, 그래도 그냥 그럴 거면 삼천이백 지를 사지 뭐하러 애슬론을 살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애슬론 삼천 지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자, 올해 최고 씨피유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최고의 씨피유는 바로 라이젠, AMD의 라이젠 삼구오공엑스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오! 이제 보-, 제가 이제 안 좋은 씨피유, 올해 안 좋은 씨피유를 뽑을 때 AMD, 인텔 두 회사를 다 뽑았기 때문에 올해 최고의 씨피유도 인텔과 AMD를 다 뽑으려 그랬어요. 근데 인텔 같은 경우에는 구천구백 케이를 고르라자니 구천구백 케이에스 한정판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친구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걸 뽑기가 굉장히 애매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씨피유들을 선정할 때 이제 AMD 같은 경우에는 이, 저희 스레드레퍼 라인업, 그러니까 에픽이나 스레드레퍼 라인업 요 정도 좀 높은 라인업이나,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나인 익스트림 라인업이나 아니면 뭐 저기 뭐냐 제온 라인업까지는 안 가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제 라인업들은 좀 일상생활에서 쉽게 보기 힘든 라인업들로 좀 제외하고 뽑았는데, 어, 인텔은 정말 팀 킬도 많이 되고 애매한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인텔은 좀 제외를 하고, 어, 라이젠 나인 삼구오공엑스를 올해 최고 씨피유로 고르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정말 인텔이 많이, 올해라고 하, 올해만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긴 하지만 올해까지도 인텔은 많이, 음, 좀 뭐랄까 임팩트를 주지 않은 그런 해였어요. 정말 뭐 보안 문제도 계속 터지고 십 세대까지도 지금 인텔이 십 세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라이젠도 이제 사 세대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출시도 내년? 내, 내후년 정도에 이제 출시를 할 것 같은데, 네, 이제 뭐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확실하게 라이젠의 해가, 라이젠의 해였다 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라이젠의 발전이 정말 대단했고 인텔을 넘기는, 인텔을 성능으로 넘기는 그런 대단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올해 최고의 씨피유로 라이젠 씨피유가 가져가는 거는 제 생각에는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와, 어떻게 AMD가 인텔을 이겨? 당연히 인텔이 제일 좋지, AMD는 좀 돈 줄이려고 사는 거 아닌가? 라는 이제 의견도 많았고, 제가 A, AMD 빠긴 해도 약간 그런 생각이 많았는데 올해 삼 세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확실히 그런 생각들이 다 부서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뿌듯하긴 합니다. 옛날부터 애슬론을 써본 사람으로서.
자, 이렇게 올해 시리즈 해가지고 씨피유들을 뽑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오랫동안 씨피유를 보았을 때 가장 애매하거나 아니면 가장 좋았던, 개인적으로 좋았던 씨피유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천십구 년이 다 지냈습니다. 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제 유튜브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천십구 년 한 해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이천이십 년 새로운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레드노트였고요. 내해, 내년 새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